안녕하세요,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현재 백우산 산나물의 산채들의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한 삼 년 전까지는 아마 오늘 딱 오늘 날짜였던 것 같아요. 오늘 날짜에 종자 채취를 했거든요. 명이나물 종자 채취를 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시커멓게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명이나물 종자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를 봤었을 때 조금 빠른 아이들도 있는데요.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요렇게 보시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에서 짧아도 일주일, 길어도 한 열흘 안에는 아마 채취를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얘네들이 원래는 녹색이었는데 이게 노랗게 되면서 벗겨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녹색들 사이에 요 중간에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노랗게 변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이 노랗게 변하는 아이들이 이제 좀 있으면 중간에서 씨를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녹색빛이 지나서 검은색 빛, 요렇게 보시면 네, 검은색 빛으로 점점 가거든요. 이 검은색 빛으로 점점 가다 보면 이제 그게 조금 바뀌어서 바뀌면서 이제 다시 씨를 보여주는 그런 시기가 될 건데, 아마 지금 여기도 이렇게 쭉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저 종자들이거든요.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 다 종자들이에요. 검은색 씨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되면 아마 전체 채취를 할 거고요. 그때 채취를 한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송이째 채취한다라고 얘기하면 이 송이, 이 송이 전체가 나가는 게 아니라, 네, 요거요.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최대한 다 분리해서 보내드리는 형태가 송이째 나가는, 그러니까 송이째 나가는 종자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냐 그러면 껍질을 가지고 나가는 상태, 그때를 가르쳐서 우리는 아, 송이째 나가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두 번째 뭘 보러 갈 거냐 그러면요, 눈개승마 우리 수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눈개승마 수꽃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어, 그냥 진다라고 얘기했죠. 씨 같은 거는 안 달리고 그냥 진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눈개승마가 어떻게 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개승마 꽃이에요. 어, 원래는 지금 요렇게 보시면 하얗게 돼 있는 거 있죠. 여기도 보시면 보세요. 하얗게 된 것들이 중간에 중간 부분이 어떻게 돼요? 지금 갈색빛으로 변하잖아요. 이 갈색빛으로 변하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되냐 그러면 요렇게 변해요. 오, 많이 말랐죠. 흰색빛은 없어지고 점점 마르다가 결국에는 요렇게 옆으로 오시면 요렇게 돼요.
완전히 말라버렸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이제 수꽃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 한 거예요. 요게 이제 지고 나면 이제 다시 암꽃들이 아마 종자를 달고 올라올 거예요. 그 종자가 달린 모습은 제가 따로 한번 또 찍어서 올려 드릴게요. 자연농법을 얘기 말씀드리면서 자연농법에서 꼭 그 제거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풀이 하나 있는데 그게 얘예요. 얘. 여기 보면 여기 보이세요? 이게 한섬동굴이라고요. 가시풀이거든요. 이게 가시풀이라서 얘는 어휴, 보여드릴게요. 아마 다들 많이 보셨던 풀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나물들을 둘둘둘 말아요. 둘둘둘 말다 보니까 어 이게 어떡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얘네들이 전부 다 상처를 입어 가지고, 그리고 가시풀이다 보니까 줄기 부분에 상처를 많이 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생육에도 항상 문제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여기도 자연농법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엄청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메뚜기 보이세요? 얘네들 식사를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살충제를 쳐서 확 죽여버리고 싶은데 이제 좀 가야 되겠죠? <laughs> 네. 그래서 요거하고 요즘에 보기 힘든 또 보기 힘든 아이 여기 또 하나 더 있어요. 보이세요? 자, 얘는 여치죠. 그죠? 네. 요즘에 하도 농약들을 많이 치시니까 메뚜기 그리고 뭐 여치, 오, 여기는 귀뚜라미도 있네요. 저기 밑에는 아주 여기가 그냥 얘네들 그냥 놀이터가 돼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렇게 봤었을 때 어 자연농법이다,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키우시게 되면 이런 부분은 생겨요. 지금은 수확기가 끝났으니까 상관없는데 구멍 많이 나 있잖아요. 네, 얘네들이 식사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건강한 거 생각하신다 그러면 요 정도는 항상 이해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친환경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건데, 친환경 농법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얘네들하고 같이 자라야 되거든요. 얘네들이 얘네들 식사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좀 있다 보니까 그거는 제가 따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